고당도 플랫폼. 고당도 플랫폼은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. 이제 같이 돈 벌 사람을 찾아올 수 있게 이제 마케팅만 남았습니다. 참 많이 투자했습니다. 음? 이 우리나라에서 내가 손꼽힐 정도로 완벽한 시스템을 가졌다고 생각, 자부합니다. 나는. 음? 이 정도 이룰 수가 없거든요. 이 손바닥만한 걸 이렇게 많은 투자도 못하고 손실 감수하면까지 하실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나는 이제 다 시스템화 되었습니다. 응? 내가 뭐 이렇게 상권 분석해 가지고 정한 자리는 이제 백전백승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르칠 사람도 있고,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이제 마케팅을 해봐야죠. 뭐, 아, 진짜, 뭐 진짜 엄청난 걸 이뤘습니다. 내가 봐도. 응? 참, 응? 물건 이천만 원 이상 대주고, 어? 돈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남으려고, 응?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으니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? 아무도 못하거든요. 이제 뭐 진실은 다 밝혀졌고, 이제 나와 돈 벌 사람만 같이 하고, 이제 뭐 다 빠이빠이 해야죠. 음. 아유, 이제 뭐 천천히 그냥 이제 뭐 여유를 가지고, 음? 뭐 흐름대로 그냥 돌아가는 거죠. 이 원천 이 어마어마한 거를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그냥 돌아가는 거거든요. 그냥 자동 시스템, 자동으로 이렇게. 한번 잘 지켜보세요. 오늘은 뭐 이제 매출을 판다 이런 거 관심 없고, 이제 오직 사람, 응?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, 어? 활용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어떻게, 응? 풀어가야 되는가 이런 거. 응? 뭐 하여튼 이제 나의 시대가 왔습니다. 응? 내 돈 벌어줄 사람을 찾죠. 이제 내 돈 벌어주고 이제 자기 돈 벌어가야죠. 내가 했던 거에 이제 반대로. 아, 여기까지입니다.